영국 태생의 럭셔리 브랜드인 버버리는 그동안 전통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성공 사례로 언론과 업계로부터 많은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버버리의 디지털 사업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버버리 온라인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특히 중국 시장 매출은 두 배 이상 성장하는 쾌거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버버리가 이천이십 년 팔월 중국의 기술 허브인 심천에서 오픈한 소셜 리테일 매장은 실제 오프라인 매장과 소셜미디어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새로운 리테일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많은 기업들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소셜 리테일이란 고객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할수록 더 많은 리워드를 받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고객의 쇼핑 경험을 위해서 오프라인 매장과 소셜미디어를 접목한 새로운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고객은 소셜 리테일 매장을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브랜드의 모든 채널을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르고 고베띠 버버리 최고 경영자는 이번에 오픈한 중국 심천의 소셜 리테일 매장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을 넘나들며 고객과 소통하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탐험의 공간입니다. 버버리는 이를 통해서 고객과 교류하는 방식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고 고객들에게 혁신적인 경험을 선보이고자 합니다라고 소감을 밝힌 바 있습니다. 버버리는 텐센트와의 제휴를 통해서 사용자 맞춤형 위챗 미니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위챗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독점 컨텐츠와 개인화된 경험을 통해 새로운 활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향 브랜드 engagement의 진수를 보여주는 버버리 위챗 미니 프로그램은 고객들이 현실과 가상세계에서 보다 강화된 방식으로 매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고객은 매장 투어 및 제품 탐색 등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매장 방문 예약, 이벤트 참여, 매장 내 휴식 공간인 토마스 카페의 테이블 예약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니 프로그램에서 사용 가능한 social currency 기능을 통해서 고객 전용 컨텐츠와 개인화된 고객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참여하는 고객은 예쁘고 귀여운 동물 캐릭터를 받게 되는데요. 고객은 오프라인 매장과 소셜 공간에서의 참여를 통해서 점차 다양한 캐릭터와 의상으로 동물 캐릭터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모은 소셜 화폐를 통해서 토마스 카페 음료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버버리는 전통 명가라는 구습에 사로잡히지 않고 데이터와 디지털 기술 활용, 전방위적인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버버리의 전통과 가치를 전달하면서 전 세계에서 더 젊고 경쟁력 있는 잠재 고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백육십 년이 넘는 전통 브랜드에서 이제는 세계적인 디지털 패션 미디어 기업으로 전환하고 있는 버버리만의 디지털 여정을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